이 자리에 오정근 교수께서 초청하셨을 때 사양했습니다. 몰골이 말이 아니다. 앞니가 나가가지고 코미디 캐릭터처럼 됐다. 오 교수의 해결책은 간명했습니다. 마스크 쓰시지요? 제 말씨가 조금령 하더라도 널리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2월에 바른언론 시민행동이 출범했을 때 우리 사회에 뜻 있는 시민들이 모두 반가워했습니다. 꼭 필요한 단체가 나왔다. 이런 기대에 부응해서 새내기 시민단체인데 활동이 활발합니다. 지난달 11일엔 당장간 우리 사회에서 나온 가짜뉴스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들을 30개를 선정해가지고 발표했습니다. 하도 많이 나오니까 뭐가 뭔지 모르는데 그것을 평가해서 순위를 매기니까 산뜻하게 다가왔습니다. 이런 현재처럼 정보가 넘치는 사회에서는 아주 멋진 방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단체는 창립선언문에서 우리의 몸이 생명과 건강을 유지하는데 결과적으로 깨끗한 피가 흘러야 하듯이 자유민주주의도 그 회로 속으로 진실한 뉴스와 정보가 흘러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비유는 정말로 적절하고 참신합니다. 정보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산뜻하게 눈에 들어올 수 있는 이미지로 정리했습니다. 근데 이게 이미지, 비유로 그치는 것이 아니고 실제로 그렇습니다. 근년에 과학이 발달하면서 정보의 중요성이 점점 점점 명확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정보혁명이라는 말이 일상적으로 쓰입니다. 특히 물리과학에서는 태초에 정보가 있었다라는 명제를 내세웁니다. 정보가 없으면 어떻게 우주가 존재할 수가 있느냐 하는 얘기입니다.
생물학에선 더하죠. 우리 몸은 DNA라는 언어로 쓰여진 정보, 이야기의 꾸러미다. 그런 명제가 이제 상식이 됐습니다. 경제학에서는 이제는 경제학 자체가 정보과학이다라고 인식하는 경제학자들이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우리 사회는 점점 더 많은 허위 정보들이 유통됩니다. 어느 사회나 잘못된 그런 정보들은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일부러 그런 정보를 만들어 가지고 유통시키면 그 의도된 것인 만큼 피해가 유난히 큽니다. 우리 사회는 시장경제 체제이기 때문에 그 해독이 유난히 클 수밖에 없습니다. 시장경제는 개인들이 참여하는 경제활동을 뜻하므로 정보가 그릇되면은 개인들이 판단과 행동이 비효율적이 됩니다. 그만큼 경제가 비효율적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점을 우리가 다 아는데 현실적으로 그 허위 정보를 막아내는 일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사회에서 허위 정보를 주로 생산하는 세력은 전체주의를 추종하는 세력입니다. 바로 그 점에 문제가 있습니다. 전체주의는 교리가 없습니다. 지도자가 제시한 목표에 사회의 모든 자원을 동원하는 것이 전체주의 기본적 특질입니다. 따라서 그 목표를 동원하는데 이바지하는 행위들, 선전선동은 그 자체로 선이고 그렇지 않은 것은 악입니다. 객관적 도덕이 없습니다. 그래서 전체주의자들에겐 선전선동이 진실에 우선합니다.
이 점이 우리 사회에서 허위 정보를 막아내는데 결정적 어려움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주의자들은 그런 사정 때문에 거칠게 나오고 집요하게 나옵니다. 그런 세력에 맞서가지고 사회에 맑은 피가 돌도록 하려면은 그 일을 수행하는 분들이 용기와 끈기가 아울러 필요하게 됩니다. 바른언론 시민행동이 그 중요한 임무를 잘 수행해서 우리 사회가 조금이라도 나아지고 사회에 맑은 정보가 맑은 피처럼 흐르기를 기대하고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